안녕하세요. 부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날이 갈수록 케인을 두고 토트넘과 바이언의 줄다리기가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독일 현지 언론들은 지속적으로 케인이 바이언 합류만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었는데요. 영국에 있는 정통한 기자들 입에서도 케인이 파리 생제르맹 이적 제안을 거절했다라고 보도하면서 이제 케인에게 남은 건 토트넘 잔류와 바이언 이적 둘밖에 없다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는 케인과 관련한 현재까지의 보도 내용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인 얘기에 앞서서 저희가 김민재 선수의 바이언 이적 오피셜 영상이랑 다양한 영상들을 이제 올렸잖아요. 그 시점까지는 토마스 투헬 바이언 감독의 인터뷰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소개해드리지 못했는데 이거부터 먼저 소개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마스 투헬 감독이 김민재 영입에 대해 상당히 기뻐하면서 김민재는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와 세리에에서 환상적인 시즌을 보냈다. 그는 중국과 튀르키예에서 뛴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는 그가 자신의 자질을 밀고 나갔다는 걸 보여준다. 그는 크고 빠르며 매우 신뢰할 수 있는 진짜 사나이다라고 평가를 한 겁니다. 투헬 감독이 과거에도 한국 선수들을 상당히 좋아했었거든요. 박주호 선수를 마인츠부터 이제 도르트문트까지 데려갔던 것도 그렇고, 또 이제 구자철 선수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오랜 기간 구애를 보냈고 결국 마인츠로 영입을 했었는데요. 그때 사실 구자철 선수의 마인츠에서의 활약상은 아주 좋았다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그럼에도 투헬 감독은 항상 구자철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김민재 영입도 약간 투헬 감독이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다라는 얘기들이 독일 현지 언론들에서 나오고 있죠. 아무래도 투헬 감독이 엄하게 선수들을 교육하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이런 점을 보면은 투헬 감독이 한국 선수들의 그런 성격적인 부분 같은 것들을 상당히 높게 평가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러한 가운데 바이언은 로타와의 평가전에서 27대 0 대승을 거뒀거든요. 안 그래도 투헬 감독이 전지훈련에서 다소 혹독하게 선수들을 다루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래서 그런지 원래 하브리그 팀들과 평가전을 가지게 되면은 선수들이 약간 힘을 빼고 뛰는 경향성이 있는데 이 경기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뛴 느낌이 들긴 합니다. 그러면서 무시알라가 5골, 마티스텔이 5골, 자비처가 5골, 그나브리가 3골, 그 외 코망, 게레이로, 사디오마네, 르로이사네, 라이머, 마즈라이, 그리고 우파메카노, 알폰소 데이비스 등이 골을 넣은 건데요. 하지만 이 평가전에서 악재가 있었습니다. 최전방 공격수인 마티스텔이 어깨 부상을 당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또 다른 최전방 공격수인 추포모팅 역시도 골키퍼와 충돌을 하면서 통증을 호소를 했습니다. 안 그래도 바이언의 전문 최전방 공격수는 추포모팅과 마티스텔 이 두 명밖에 없는데 이 두 명 다 부상을 당한 거면은 공격수의 비상이 걸렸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 바이언은 김민재 영입을 마무리 짓고 이제는 케인 영입에 전력을 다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그 회네스 명예회장이 약간 조금 문제성 발언을 해서 토트넘의 화를 돋군 게 있었잖아요. 토트넘은 결국 케인을 팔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리고 또 이제 케인도 바이언에 오고 싶다면은 입장을 확실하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발언들을 했었는데요. 빌트지 정보에 따르면은 회네스 명예회장의 발언이 토트넘 레비 회장을 화나게 만들었다라고 해요. 안 그래도 레비 회장이 회네스 발언 이전에도 투헬 감독이 런던에서 케인을 개인적으로 만났던 사실에 화가 매우 났었던 바가 있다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이는 이제 그 드레센 CEO하고 네페 단장이 지난주 목요일에 런던에서 레비와 만나면서 풀어줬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같이 아침도 먹고 상당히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미팅이 마무리가 됐었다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회네스가 다시 레비의 화를 돋은 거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이에 대해서 이제 그 드레센 CEO가 테게른제 전지훈련장에서 있었던 기자회견에서 서로를 우호적으로 대해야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고요. 실제 그 드레센 CEO하고 허버트 하이너 현 그 바이언 회장이 그 레비 회장의 화를 조금 누그러뜨리기 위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방안을 모색하려고 월요일 테게른제에 위치한 슈바이게 랄름에서 비밀 저녁 회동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드레센 CEO하고 현 바이언 회장인 허버트 하이너가 월요일 저녁에 테게른제에 위치한 슈바이겔 알름에서 비밀 회동을 가졌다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프랑스 매체인 RMC 스포르에서 파리가 그 케인 영입을 위해 모든 걸 다 할 것이다라고 보도가 나왔거든요. 블라호비치는 plan B로 가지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이 보도에서 중요한 내용이 어떤 거였냐면요. 파리 스태프들은 지난주 런던에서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 및 케인 측근들과 회담을 가졌다라고 하면서 초기 논의는 몇 주 전에 이루어졌지만 파리는 케인의 동의를 얻지 못했다라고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뒤에는 파리가 케인을 설득하기 위해 바이언보다 더 많은 연봉을 제시할 것이고 또 이제 토트넘 측에다가도 더 많은 이적료를 제시할 것이다 라고 보도가 나왔었는데요. 여기에 대해 이제 그 독일 기자들이 바로 이제 반박을 하고 있었죠. 일단 그 빌트지 편집장인 크리스찬 폴크는 케인이 파리 생제르맹 측에다가 no라고 답했다. 프리미어리그를 떠나게 된다면 오직 바이언으로 가고 싶다라고 한 거고, 스카이 스포츠 독일판의 플레텐버그 기자도 보도한 바대로 케인은 오직 바이언으로 이적하길 100% 원하고 있다라고 했고요. 그러면서 그는 바이언을 제외한 다른 해외 구단으로 이적하는 걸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케인과 바이언 사이에는 합의가 끝났고 케인은 바이언과 투헬로부터 바이언에 입단을 하게 된다면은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확신을 시켜줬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하지만 이제 그 케인이 파리를 거절했다는 보도가 그동안은 독일 쪽에서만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한국 시간 18일 새벽 3시 30분경에 텔레그래프에서 첼시와 토트넘을 동시에 이제 그 맡아서 하고 있는 맨로 기자가 독점이라고 해가지고 토트넘이 케인의 미래를 놓고 바이언과 싸우고 있는 가운데 케인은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관심이 없다라고 보도를 올린 겁니다. 맨로 기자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공신력이 있는 기자니까 이거는 상당히 신빙성이 있는 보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본문 내용의 이제 중요한 부분만 조금 발췌해서 얘기를 하자면요. 케인은 올 여름 파리 생제르맹에 합류할 생각이 없기에 토트넘이 그를 붙잡기 위해선 바이언과 정면 승부를 벌이게 됐다. 파리 생제르맹은 최근 며칠 동안 케인과 강하게 연결되어 왔지만 텔레그래프 스포츠는 케인이 프랑스 클럽의 접근을 거부할 것이란 걸 알고 있다. 토트넘 팬들은 케인이 이번 이적 시장에서 프랑스로 이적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으면 기뻐하겠지만 이는 입찰 전쟁을 통해 그의 가격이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떨어지게 만드는 요소다. 이게 매우 중요한 부분인 건데요. 레비 회장 입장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영입 전에 끼어들길 바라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알켈라이피 회장이라던가 이제 파리 스태프들과 만남을 가졌던 걸로 보이는데요. 그래야지 케인의 몸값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레비가 설령 케인을 팔더라도 최대한 많은 이적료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건데 지금 파리가 빠졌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도 케인에게 관심이 아예, 이거는 이제 구단 쪽에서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런 상태인 거고, 그러면 이제 프리미어리그를 제외하면은 해외 구단들 중에서는 케인 영입이 가능한 구단이 사실상 없어지게 된 거예요. 바이언 딱 하나만 남게 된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단독 입찰이니까 아무래도 몸값을 끌어올리기가 어렵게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 바이언은 올 여름 케인의 영입을 두 차례 거절당했는데 다니엘 레비 토트넘 회장은 계약이 1년밖에 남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의 이적료로 1억 파운드 이상을 원하고 있다. 맨유도 올 여름 케인 영입 경쟁에서 탈락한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제 케인의 두 가지 옵션은 토트넘에 머물거나 독일 클럽이 레비와 이적료에 합의할 수 있다면 바이언으로 이적하는 것으로 보인다.
딱 이 두 가지 옵션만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 그 뒤에는 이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기자회견 내용이 나오는 건데요. 마지막에 또 이제 중요한 얘기가 있습니다. 토트넘은 케인에게 주당 40만 파운드에 달하는 새로운 계약을 건넸고 케인과 클럽에서의 은퇴 후 경력을 논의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그는 지금까지 이 계약서에 사인할 의사를 보이지 않고 있다. 즉 케인은 토트넘과 재계약할 의사가 아직까지는 없어 보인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하루 뒤에 디 애슬레틱의 토트넘 전담 기자인 찰리 에클레셰어가 기사를 올린 건데 SNS에 이제 올린 게 요약본인 거거든요. 이걸 소개해드리자면요. 토트넘, 바이언, 그리고 해리케인이 포커 게임을 계속하고 있기에 누가 이길지는 여전히 불확실하다. 바이언은 케인이 입단하기를 원한다고 생각한다. 파리 생제르맹은 현재 그에게 매력적이지 않다. 바르셀로나는 2024년 옵션 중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사실 그 케인이 토트넘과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면은 2024년이 되면은 케인 입장에서 옵션은 다양해지죠. 맨유도 될 수 있고 뭐 레알 마드리드도 될 수 있고 골라서 갈 수 있는 상태가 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게 또 중요한데 토트넘은 보스만보다 판매를 선호하는 것으로 판단된다라고 한 겁니다. 즉 케인이 파리 생제르맹을 거절한 게 사실이라면은 이는 토트넘 입장에서는 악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러한 가운데 그 맨유의 전설적인 공격수였죠. 웨인 루니가 디 애슬레틱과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그는 토트넘의 포로로 잡혀있는 것 같다. 그가 그곳에서 나오는 건 매우 어려워 보인다라고 한 겁니다. 그러면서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맨유의 케인이 필요하다. 맨유의 이상적인 공격수이다. 그가 맨유로 오면 좋겠다. 이런 식의 맨유 레전드로서의 바람을 조금 남기긴 했는데요. 어쨌건 그 레비 회장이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는 데다가 바이언 명예회장인 회네스의 말실수 등으로 인해 이번 그 케인의 이적사가는 상당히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빌트지에서 앞에 기사의 이제 소제목 부분만 제가 뺀 거거든요. 뭐라고 했냐면요. 바이언의 케인 포커 인내심 게임이라고 해가지고 바이언에서 케인 이적은 내부적으로 인내심 게임으로 언급되고 있다. 회네스의 발언 이전 의사결정자들은 케인 영입에 매우 낙관적이었음에도 내부적으로 그 어떤 것도 쇠지렛대로 강요해서는 안 된다고 말했다. 바이언은 여전히 그들이 원하는 선수를 얻기를 바라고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케인의 말을 믿고 있기 때문이다. 3, 4자 주장, 잉글랜드 대표팀의 애칭이죠. 잉글랜드 대표팀 주장이 이번 여름에 이적한다면 오직 바이언으로만. 즉 여기도 같은 얘기인 거예요. 토트넘에 남거나 바이언으로 이적하거나 두 가지 선택지밖에 남지 않았는데 상당히 오랜 협상이 걸릴 것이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이런 가운데 그 바이언이 잘츠부르크 단장인 크리스토프 프로인드를 새 단장으로 부임했습니다. 9월 1일부터 바이언 단장직을 수행할 예정인데요. 이미 뭐 계약서에 사인도 다 끝난 상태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그 토마스 투헬 감독이 뭐라고 했냐면요. 이것도 이제 그 김민재 선수 얘기했을 때 그 인터뷰에서 나온 건데요. 프로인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물어보니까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내 결정이 아니기에 당신은 결정을 내린 사람들에게 이에 대해 물어봐야 한다. 9월 1일에 그가 일을 시작하고 나서 우리는 함께 잘 일할 것이다. 이는 클럽에 매우 중요하고 감독으로서 이를 존중해야 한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인트가 잘츠부르크에서 8년간 훌륭한 일을 해왔다라고 이제 기자들이 얘기를 하니까 투헬이 웃으면서 아, 당연히 바이언에서 일한다면 명함에 뭔가가 있어야 한다. 그러니까 당연히 좋은 단장이 올 수밖에 없다. 일을 잘한 사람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지금 그를 영입해서 행복하지만 난 그와 어떤 연락도 한 적이 없고 이야기한 적도 없으며 난 그 결정에 관여하지 않았다. 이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 아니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런데 그 투헬 감독이 보드진들과 이전부터도 조금 마찰이 많았던 걸로 유명하잖아요. 악명이 높은데요. 도르트문트에서도 다이아몬드의 눈을 가졌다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명스카우트인 미슬린타트와 마찰을 일으켰습니다. 그것 때문에 미슬린타트가 도르트문트를 떠난 적이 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첼시에서 감독직을 그만둘 때도 이제 보드진들하고의 마찰이 있었기 때문에 투헬 감독이 원하지 않은 단장이 오는 거는 다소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 플레텐버그 기자가 뭐라고 했냐면요. 현 단계에서 분명한 경향. 네페는 새로운 sporting director 프로인트와 함께 9월 1일 이후에도 바이언에서 계속 일할 것이다. 네페와 프로인트 둘 다 상상할 수 있기 때문이다. 둘이 같이 일하는 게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뭐 단장을 두 명을 데리고 일을 한다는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아직 최종 결정은 나지 않았다. 관련된 모든 사람들 간의 최종 회담은 다음 주에 열릴 것이다. 네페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또다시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다라고 하면서 게레이루 김민재 영입에도 크게 관여를 했었고, 또 이제 워커와 케인 이적 협상에도 이 사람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많은 일을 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그러니까 아직 그 케인 협상 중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페 단장이 연속성을 계속 끌고 가면서 케인 영입 작업들을 할 것이라는 얘기인 겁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부분이 마지막에 있는데요. 투헬은 그와 함께 일하는 걸 존경한다. 그건 네페를 매우 좋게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한 건데요. 그래도 어쨌건 그 프로인트 단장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해보자면요.
굉장히 유명한 단장이죠. 그 잘츠부르크에서 2006년부터 쭉 1위 해왔고요. 그래서 이제 그 레드불의 구조를 만들어낸 랄프 랑닉 전 그 단장 겸 감독의 오른팔로 유명했어요. 그리고 이제 2015년부터 잘츠부르크에서 단장직을 수행을 했는데요. 이 기간에 우파메카노를 220만 유로에 영입해가지고 1850만 유로에 팔았고요. 또 이제 아데에미를 1010만 유로에 영입해가지고 3천만 유로에 팔았고요. 다카를 25만 유로에 영입해가지고 3천만 유로에 판매를 했고요. 또 이제 소보슬라이를 50만 유로에 영입해가지고 3,600만 유로에 판매를 했고요. 또 이제 셰슈코를 250만 유로에 영입해서 2,400만 유로에 판매를 했고요. 또 이제 엘링 홀란을 800만 유로에 영입해가지고 2천만 유로에 판매를 했는데요. 프로인트가 일하는 동안 잘츠부르크는 선수 영입에 1억 6,900만 유로의 이적료 지출을 기록을 했으나 선수 판매로 벌어들인 수익이 5배가 되는 5억 6,900만 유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세계 최고의 단장 중에 한 명이다라고 평가를 듣고 있었는데요. 실제 그 첼시가 새 단장 후보로 프로인트를 적극적으로 추진했던 바가 있었죠. 그리고 과거 그 토트넘도 프로인트 단장을 노렸던 적이 있고요. 어쨌건 그 바이언은 케인 협상을 잘 이어가기 위해서도 네페 단장과 계속 동행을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네페 단장이 연임하게 된다면은 이거는 김민재 영입 성공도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분명한 건 현 시점에서 케인에게 남은 선택지는 토트넘 잔류와 바이언 이적 이 두 가지밖에 없다라는 데에 있습니다. 과연 케인이 손흥민 선수와 함께 다음 시즌 토트넘에서 계속 뛰게 될지 아니면은 김민재 선수의 새 동료로 바이언에서 뛰게 될지 앞으로 관련된 보도들도 나오는 대로 한준TV에서 정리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